오늘 떠날 거지롱. 눈앞에서 놓쳤어요. 다음 버스는 15분 뒤에 나옵니다. 에이. 공항 버스 타고 갈 거고요. 자, 오늘의 OOTD를 한번. 안 보이고요?
들어줄까?
<laughs> 아, 네.
아, 이거 약간 안 되는 거.
오늘은 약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화장은 나중에 화장 벗을 거예요. 안에 반팔이라서 추워서. 맞고요. 과자 믿고 나가는 게 한 번쯤은 소원일 수 있잖아요. <laughs> 아, 인천국제공항은 정말 오랜만이고요. 이제 드디어 짠!
Diseases, including foot and mouth disease and African swine fever. To prevent the spread, Japan does.
굉장히 수상해 보여. 오. 귀엽다. 라피트 맞나?
어? 라피트.
라피트.
가자요.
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特急ラピートベータ難波行きです。
오, 보인다. 그래도. 와.
右側扉が閉まります。ご注意ください。
지. 화질 왜 이러나 이거. 오, 이런 건물이었구나. 보자. 바로 일본어 나올. 일로 가면 돼?
아, 진짜 일본식.
아, 진짜. 이 정도면 정예단 vlog. <laughs> 언니가 앞에 가면서 찍는 대부분의 언니가 귀여워 눈썹 움직이는 거.
조도를 낮추는 게 좀 더 예쁘게 나와.
응.
미안.
여기에 지금 웨이팅하러 왔습니다. 이게 아까 아스파라거스랬어.
그거 빼고는 다 맛있어? 야, 니 가방에 못 넣냐? 전혀 좋아하긴 해.
그냥 평범? 근데 바로바로 튀겨주시니까 좋아.
음.
명절에 먹는 그 맛이야. 어. 딱 담백한 고구마? 오, 맛있지?
근데 아니 담백한 고구마 나오면 진짜 웃기겠다.
꽤 실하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명절에 먹는 거. 어, 아, 약간 얼굴 안 밝히고. 받으면 저희에게도 주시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약간 식욕 부진제 이런 거 받으면 <laughs> 바로 성능 테스트 간다고요.
우와, 사다리타 먹으려고 하죠?
우와, 맛있다.
뭐야? 치즈?
치즈.
양 조절을 잘해볼게. 간장 맛 어때? 세? 이자카야?
우리 이자카야 또.
그러면 아껴.
<laughs> 아, 아낄게, 아낄게.
학생 아껴.
학생 아낄게.
근데 추가로 시킨 게 또 있잖아.
벌써 다 먹었어요. 아, 진짜 맛있어.
귀 없는 청년이네. <laughs>
말하는 거 너무 아줌마 같잖아. <laughs>
당신보다 나이가 많아요. 아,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 잘 모르겠는데. 자기가 뭔가 미래를 스토리 올려도 돼?
진짜 너무 맛있어서. 아, 완전 가능.
어, 이거 산다.
맛 표현해주세요. 드시고.
못 자를. 어, 잠시만.
<laughs> 그 혼자 다 드시면 안 되고요. 오.
바구니 방금 알지?
치즈 스틱 맛이야?
그랬을 마냥.
어.
써도 그거 진짜 그거
뜨거워, 조심.
표정 관리 좀 해주세요.
<laughs>
나 닭껍질 이렇게 먹고 있어도 돼?
어.
나 이거 먹어.
vlog에는 못 쓰겠다.
가서 샀어요.
다들 맥주 한 잔과 분위기에 취한 것 같아요.
네,
손이라고 하니까 왜 편의점 느낌이 나만 안 나나? 아, 그래?
살짝, 살짝 취했어, 난.
살짝? 별로 쭉 가면 돼요.
맛있어.
아, 완전 쫄깃쫄깃.
음.
우리나라랑 다르다, 참.
메짜 모찌양. <laughs>
번역 부탁해요.
정말 모찌 똑같아.
정말.
<laughs> 정말.
내 차 모찌야?
신세카이 거리입니다. 더빙.
무서워할 거 없어.
난 무섭지 않아. 난 너무 즐거운데.
아, 내 친구들이 엄청 무서워했어, 후쿠오카. 오, 예쁜데?
건너지 못한 서한긴. 두둥.
사자 같다.
제법 일본 미녀 같은 WW. 쏘쏘쏘쏘.
너랑 나랑 있고, 곰돌이 있고, 고양이 있고, 눈물은 하지 말자.
고양이? 곰돌이?
고양이? 뭐 할래?
곰돌이? 쿠마짱.
난 곰돌이.
아, 곰돌이.
베스트 프렌드도 있네.
왜 안 나오게?
지우개 될 텐데, 이전. 여기. 그러니까 줄이기로 바꿔도 바꿀 수 있어. 도시락은 왜 이렇게 뜨거워?
진짜.
앨범 진짜 많이 팔았대.
응. 진짜? 금룡라면이 되게 근처 근처에 있네.
아, 맞네. 열리고상대.
아.
그치. Good. 아, 빠라바라.
와, 진짜 찐 일본 숙소다.
괜찮은데? 그러게.
침대만 이거 진짜 무슨 정주 수련하는 거 아니야?
완전 콩.
살로스 디프리.
체육, 이게 나름 중앙대 의대 티셔츠입니다. 오. <laughs> 귀엽다.
이거 그거 같다. 패션 그.
아, 패션 파이브.
패션왕이야. 카메라.
아, 그 체육의 날이 오늘인가요, 혹시? <laughs>
배 땡겨. 맞지? 이게 왜 처음 할 때는 안 느껴졌더니. <laughs> 아니 당신도 알아.